아, 좋구만 이거. 어씨, 꿀템인데? 넘어질까봐 무서워. 오, 하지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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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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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하지마. 어. 안녕하세요. 먹보야 놀자의 먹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다이빙 풀장이 아니라 밖으로 놀러를 나왔어요. 저도 이제 여름 휴가를 즐기기 위해서 지인들과 함께 오늘은 계곡을 갑니다. 오늘 가는 계곡은 괴산에 있는 충북인가? 여기가? 충, 충북 괴산에 있는 쌍곡 계곡을 갑니다. 쌍곡 계곡. 날씨가 엄청 맑아요. 구름 한 점 없는 날씨라 가지고 많이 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래시가드를 오늘은 입었습니다. 안에 래시가드를 입고 위에 수영복을 한 번 더 입었는데 날씨가 완전 맑고 너무 덥고, 마침 또 지인 그 친한 동생이 또 생일도 있고 해가지고 겸사겸사 좀 같이 놀려고 모였어요. 그래서 계곡에서 오늘 물놀이도 하고 또 계곡 옆에 평상을 빌렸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고기도 좀 구워 먹고 재밌게 한번 놀아볼 생각입니다. 프리다이빙을 시작하고 나니까 역효과가 있는 게 수심이 낮으면 물놀이가 <laughs> 재미가 없어. 예전에는 그래도 한 수심 이, 삼 미터면 되게 깊고 뭐 재밌게 놀 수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오, 오 미터? 오 미터가 뭐야? 십 미터도 좀 부족한 느낌? 그리고 요즘에 최근에 그 물놀이 사고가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기사도 많이 나오고 있고, 어제 보니까 또 제주도에서 사망사고도 있었고, 올해 유독 좀 물놀이 사고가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항상 물놀이 할 때는, 물놀이는 또 목숨과 너무나도 밀접하게 직결되어 있는 놀이다 보니까 항상 안전하게 물놀이 하시길 바랍니다. 재밌자고 하는 거니까 한순간에 목숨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안전하게 주의하셔서 물놀이 하시길 바랍니다. 저희도 오늘 재밌게 안전하게 물놀이 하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그 유튜버 계곡은 개골개골님께서 오셨던 곳이더라고요. 얼마 전에 개골개골님 팝업 그 구경 갔었거든요. 가서 인사도 하고 거기서 또 튜브를 사왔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를 활용해서 놀 생각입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다.
Grooving in time, it's all I need. While dancing with you, I feel your body near. Getting too close, the tension with the beat. Eyes meet, can't resist. Let the music guide us, there's no need to confess. I don't even know your name, but I know you can dance. Grooving in time, it's all I need.
Dancing with you, I feel your body getting too close, those danger to be. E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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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yes.
계곡 도착했습니다. 여기 계곡 옆에 평상이 이렇게 엄청 많이 있어요. 그래서 민박이나 펜션 같은 데서 이렇게 평상을 놔두고 평상을 대여해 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예약을 해서 여기 주차도 할 수 있고 짐도 좀 보관하고 나중에 좀 쉬고 뭐 이것저것 먹을 수도 있, 있는 그런 곳이에요. 다들 여기 평상을 빌려서 하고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제가 처음에 유튜브 할 때부터 이게 편집이랑 그 다음에 편집 프로그램 같은 거 많이 가르쳐준 묵작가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묵작가 영상제작소의 묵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 너무 덥다 근데.
진짜.
여기가 이제 저희가 빌린 평상입니다. 남정네, 덩치 큰 남정네 여섯 명 와가지고 평상 엄청 큰 거 주셨네요. 개더운데?
근데 혹시 냄새 나면 얘기해요.
너가 먹게?
아니, 상호 제가 조심해야 되니까.
맛있는 냄새 나면 얘기할까?
맛있는 냄새 나면 제가 먹겠습니다.
와, 근데 오늘 진짜 덥다.
고마워요.
빨리 물에 들어가고 싶다.
본인이 효과 이게
살 안 타고 싶어서 아예.
어, 맞아. 타기 싫어서.
근데 너도 살 타면 금방 하얗게 돌아오잖아.
어, 좀 심하게 타면 안 그렇더라. 나 저번에 몰디브 갔을 때 심하게 타가지고 일 년 이상 가더라.
아, 맛있겠다.
어? 어? 짠, 이거 이번에 우리 수월리에서 사온 거. 해먹 튜브.
해먹 튜브?
여기 여기에 공기 넣고.
여기 끝에
아, 우와.
근데 이게 버틸 수 있나?
아, 글쎄. 되지 않을까?
열심히 불어야죠.
응.
어.
그래서 지금 꺼냈어.
소리는 먹고 있는 소린데, 숨?
음, 숨 맛있다.
나 근데 숨 맛있네. 근데
최종호흡, 최종호흡 한 다음에.
프렌젤로 해줘.
푸시, 푸시.
저기 있는데?
어?
이거 뭐 한 거야?
<laughs> 뭔 소리야? 을 뭐야?
바람 넣는 게 있어?
태영이는 바로 시도해보고 싶다고 한다.
나 저런 거 못 참아.
뭐, 너 진짜 못 참더라.
너 빨리 다들해.
해보고 싶은 거 꼭 해야 되더라, 쟤는.
해보고 싶어.
오.
괜히 불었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뜨, 뜨게 발라야 돼.
뷰티 유튜버다.
어. 여러분, 이게 부시맨이라는
부시맨 브레드?
맛있겠다.
맛있겠다.
부시맨이라는 브랜드의
버터가 너무 좋아.
망고 스프레드.
대화가 안 된다.
저거 좀 돌려줘봐.
부시맨 <laughs> 브랜드의
<laughs> 부시맨 브레드예요?
아니 아니 이게 바로 부시맨 부시맨 브랜드의 워터프루프 선크림입니다.
망고 스프레드.
이게 이제 산호를 보호해주는 리프 세이프 제품입니다. 어, 뭐야? 깜짝 놀라셨죠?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영상 칠십 퍼센트 정도는 구독을 하지 않고 보고 계십니다. 여기 아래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보러 가시죠.
내거 받아주죠. 이게 같은데?
여러분, 이게 그 방수 밴드거든요.
아니, 나 안 해.
액체 상태로 된. 상처 부위에 얘를 바르면 거기가 방수가 돼요.
태영아, 그거 핸드폰 거꾸로 넣으면 더 편하다.
굳어서.
아니, 위아래를 플립해서.
그래서 이거를 이번에 바피디가 무릎을 다쳐가지고 지금 바르고 있는데 너무 아프대요.
그러면 너가 이렇게 들었을, 이렇게 들었을 때 카메라
발라야 되나?
편한 방향이야.
꼭?
그럼 그럼. 제대로 딱 발라 그냥.
잠시만, <laughs> 마음이 미쳤다.
이게 상처 부위에 처음 바를 때 엄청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굳어졌어 저기는?
그런 것 같아.
손으로 살짝 만져봐. 오. 살짝 위에 코팅이 되네요. 근데 이거 우리나라 제품도 있더라. 어, 이거 우리 일본 놀러 갔을 때 이거 괜찮다 그래서 사왔던 거거든?
아, 그런가? 어...
개더워. 계곡이 너무 좋은데? 계단 내려가는 게 좀 힘드네. 뭐 하는겨?
아, 좋구만 이거. 어, 씨, 꿀템인데? 수올리 해먹 튜브입니다. 아, 되게 좋다 이거. 편하다. 근데 얼굴 다 타겠다 이거. 무서워. 와, 넘어질까봐 무서워. 오, 어, 어, 아주 편안하구만. 어, 기울이지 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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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하지 마. 아. 여러분 이거 보이십니까 지금 이거? 이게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게 바필이 신발에 걸려 있어가지고, 와, 이거 맨발로, 일행 중에 맨발로 노는 친구도 있었는데 이거 발에 걸렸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항상 아쿠아슈즈 같은 거 신으시고 진짜 이거 큰일 나요. 나, 나 옛날에 낚시바늘에 걸려봤거든. 물놀이 다 끝내고 이제 밥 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수올리 산 건데 좋네요.
미쳤다.
먹방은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와, 미쳤다.
더 싹 말려도 될 것 같은데.
계곡 수영을 마치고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계곡 후에 먹는 바베큐. 먹어봐, 이제 먹어도 돼.
형, 전 지금 뭐가 걱정되는지 아세요?
뭐?
고기 모자랄까봐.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라면도 있다.
어.
아니야.
그쵸?
저기 가서 또 먹어.
더 있고 라면도 있다.
그래요?
음, 음, 너무 맛있다.
이거 봐.
오늘 쌍곡 계곡 다 놀고 이제 갑니다. 아, 오랜만에 계곡 이렇게 와서 놀았던 것 같은데 여기 계곡이 진짜 괜찮네요. 수심이 한 이 미터, 이 점 일 미터 막 이렇게 나오는데 수심이 은근히 조금 깊어가지고 물놀이 하실 때 좀 주의하실 필요는 있고, 이게 수심이 좀 있다 보니까 이 혈기왕성한 젊은 친구들이 <laughs> 자꾸 다이빙을 해가지고 좀 아슬아슬해 보이더라고요. 좀 위험해 보이기도 하고. 근데 뭐 계곡 자체가 일단 계곡이 넓고 좀 길어서 뭐 물놀이하고 이렇게 놀기에 충분했어요. 사람들이 좀 많았는데도 막 그렇게 많이 복잡하지 않고 재밌게 놀 수 있을 만한 아주 좋은 계곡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곡을 따라서 이 쌍곡 계곡 자체가 되게 길어요. 이 긴 계곡을 따라서 막 캠핑장도 있고 펜션도 있고 민박도 있고 엄청 많습니다. 프리다이빙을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사실 계곡은 수심이 안 깊어서 잘 안 오게 됐는데 확실히 계곡이 또 계곡만의 매력이 있어요. 바닷물처럼 이렇게 짠물이 아니라서 그것도 괜찮고, 그리고 시원해요. 일단 주변에 그 나무들이 많으니까 저희가 놀았던 포인트에서는 이렇게 그늘이 져 있어가지고 시원하고 오히려 오래 있으면 추울 정도로 시원했습니다. 수온은 한 이십육 도 정도 나왔고, 확실히 그 사람들이 많으니까 부유물이 이렇게 자꾸 일어나가지고 시야가 좀 뿌얘졌는데 사람들이 별로 없을 때는 물도 되게 맑았어요. 그리고 안에 물고기 진짜 많고 너무 다이빙 하시는 분들 너무 위험하더라. 그리고 그 애기를 자꾸 다이빙 시켜가지고.
아빠가 시키는 거야?
어.
왜 시키는 거야, 대체?
몰라, 근데 애도 재밌으니까 계속하고 너무 위험해 보이더라. 거기 한, 한 삼 미터는 돼 보이던데. 애가 한, 한 다섯 살, 여섯 살 돼 보이던데?
이 뭔 개소리야!
여러분들, 안전하게 노세요, 제발. 오늘 그 수올리 팝업 가서 샀던 그 해먹 튜브를 가지고 와서 놀았는데 진짜 너무 재밌게 잘 놀았어요, 그거. <laughs> 해먹 튜브 진짜 최고 최고. 어, 그냥 물에 둥둥 떠다니면서, 그리고 저 이거 쓰고 있는 이 짭즈 골전도 이어폰으로 노래 틀어놓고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마치 계곡에 이 백그라운드가 깔린 듯한 어디선가 음악 소리가 샥 들리면서, 와, 진짜 신선노름이 따로 없었다.
여러분들 물놀이 정말 안전하게 조심해서 하시고, 너무 더운데 조금 있다가 또 비가 많이 온대요. 물놀이 항상 조심하시고, 계곡에서는 비가 조금이라도 오면 바로 계곡에서 나오시고 안전장비 착용하고 하시고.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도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